자, 안녕하세요. 데빌돌입니다. 자, 오늘은 음, 제가 어, 서승재 선수하고 채유정 선수 요번에 결승인가 진출한 것 같더라고요. 대회에서, 세계대회에서. 그, 그 장면을 이제 오늘 아침에 딱 보다가, 아, 여러분한테 어, 알려드리면 좋겠다. 선수들도 이렇게 하지 않느냐. 네, 그 장면이 딱 눈에 띄어가지고 제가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동영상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제가 지금 보여드릴 건 요 채, 어, 자, 보세요. 요 채유정 선수, 저 선수의 그립을 보세요. 지금 여기 앞에 전위 쪽에서 이제, 어, 몸을 풀 때는 이렇게 짧게 잡고 있죠. 지금 여태까지. 그, 자, 보세요. 되게 짧죠? 여기에서 보셔야 돼요. 이제 딱 했을 때 높이 올려줬을 때 갑작스레 이렇게 길게 딱 다시 잡죠. 네, 여기서, 여기서 한번 보세요. 자, 딱 했을 때 딱 완전히 이렇게 밑으로 잡죠. 음. 자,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요 상황에 따라서 다시 한번 보세요. 이렇게 짧고 잡고 있다가 다음 공이 오니까 바로 길게 딱 잡잖아요. 후위에서는 길게 잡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보시고, 짧게 잡고 있다가 딱 후위로 오니까 라켓을 길게 잡죠. 예. 자,
네, 보셨죠? 어, 제가 어, 떤 거를 말씀을 드리려는지 뭐 이렇게 감을 잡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대부분 그냥 모르실 텐데요. 어, 채유정 선수가 몸을 풀 때, 어, 제가 보니까 어, 앞에서 전위에서, 전위하고 미들에서 이제 처음에 몸 풀 때 뭐 헤어핀부터 하고 그 다음에 드라이브 치고 막 하잖아요. 근데 그 장면에서 드라이브를 이렇게 탁탁탁탁 치다가 뭐 수비, 수비 이런 거 짧게, 그때는 라켓을 짧게 잡죠. 이렇게. 그래서 계속 말했던 건데 그냥 선수들도 이렇게 하는 거를 저 증명이라도 하듯이 이게 제 눈에 딱 띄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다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비나 드라이브 치고 이렇게 미들에서 플레이 할 때는 이렇게 짧게 잡으시면 됩니다. 이 상태로 뒤에 가서 그 후위에서 칠 때도 이 상태로 칠 수는 있지만, 음, 손목을 아주 손목이 강한 사람들이나 그 좀 파워가 나오지, 어, 여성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파워가 전혀 안 나와요. 그리고 손목에 무리가 가고요. 자, 그랬을 때 채유정 선수 보면 전위 플레이 이렇게 하다가 뒤에서 딱 가는데 이렇게 내렸다가 딱 보니까 어느새 이 라켓 그립을 이렇게 길게 잡고 있더라 이거죠. 제가 딱 보니까 여러분도 다시 한번 돌려서 보세요. 자, 이렇게 짧게 잡고 있다가 이렇게 뒤로 가, 그 이제 서승재 선수가 이제 후위에서 몸 푸는 거로 다시 이제 공을 올렸을 때 이렇게 딱 길게 잡더라. 예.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어, 전위 플레이는 짧게 잡고 하고 후위 플레이 가면 이렇게 했을 때, 그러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바뀌어져야 된다. 그리고 포핸드, 백핸드, 포핸드, 백핸드도 자연스럽게 빨리 연습이 되셔야 된다. 예. 그냥 주구장창 한 그립만 잡고 웨스턴 그립만 잡고 그냥 짧게 잡고 이렇게 치면 안 된다. 예. 그립을 자꾸 변환을 시켜줘요. 그 상황 상황에 맞게 변환을 시켜줘야 되고, 전위 플레이 있을 때는 짧게 잡고 후위에 있을 때는 이렇게, 저도 보세요. 이렇게 전위 플레이 짧게 잡고 있다가 바로 이렇게 길게 탁 잡잖아요. 이게 습관이 돼야 되고 또 게임 하실 때 이게 이런 플레이가 되셔야 됩니다. 예. 확실히 뒤에서 길게 잡고 때리면 파워는 좋고, 어, 공, 저 셔틀콕도 멀리, 어, 길게 클리어도 칠 수 있고 그러니까, 그리고 확실히 스매시 파워는 훨씬 더 나온다는 거. 예. 그래서 파워 히터들 제가 설명 많이 드렸죠. 고동현 선수나 뭐 정재성 선수나 유연성 선수도 길게 잡나? 기-, 유연성 선수는 약간 좀 짧게 잡는 것 같고, 이용대 선수는 좀 거의 중간 부위 이렇게 좀 짧게 잡고 그냥 후위에서도 이렇게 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파워가 좀 약한 것 같아요. 그 스매시 파워는요. 음, 그래서 오늘 가-, 짤막하게 항상 제가 길게 얘기했는데 오늘 그냥 요 그 영상 보시고, 어, 이렇게 짧게 잡는, 길, 짧게 잡고 길게 잡고 포핸드, 백핸드, 포핸드, 백핸드 이런 거 연습하시라고 티비 시청하시면서 뭐, 어, 연습하시기에 딱 좋아요. 이런 항상 쉬는 시간에는 이렇게 라켓을 가지고 이렇게 노는 그런, 그냥 미치면은 그렇게 되거든요. 배드민턴이 재미있고 막 미치게 되면, 제가 그랬으니까 그냥 계속 요 라켓 갖고 이렇게 놀았어요. 예, 길게도 잡아보고 또 스윙 연습도 하고, 예? 이렇게 짧게 잡고 또 스윙도 해보고 길게 잡고 스윙도 해보고 계속 이 라켓을 가지고 놀았는데, 어, 여러분들 시간이 되시는 휴식 시간에는 이렇게 라켓을 잡고 노는 거를 좀, 음, 해보시고요. 어, 게임 들어가셔서도 미, 미, 전, 전위하고 미들하고 플레이는 이렇게 짧게 잡고 후위에선 길게 잡고 그렇게 연습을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거는 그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선수들도 그렇게 하니까요. 그 보시라고 제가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어, 저 채유정 선수하고 그 서승재 선수 이번에 우승하시길 음, 바라고, 음, 올림픽에서 잘하면 메달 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분 아주 아주 그냥 채유정 선수 같은 경우는 너무 다부지고 진짜 똑순이 같이 배드민턴을 하는 것 같아요. 예. 예전에 그 이용대 선수하고 저기 그, 그 선수 누구더라? 이름 까먹었는데 하여튼 그때 금메달 땄을 때처럼 요번에도 잘하면 혼복에서 금메달 나올 것 같은 음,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즐거운 민턴 하시고요. 저도 요즘에 운동 시작했으니까 어, 즐겁게 어, 민턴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